오늘은 제 생일이었습니다. 예비 시어머니 되시는 분이 제 생일을 챙겨주신다고 집으로 오라고 하셔서 퇴근 후 저를 데리러 온 남자친구와 함께 예비 시댁으로 갔습니다. 문 열자마자 맛있는 냄새로 가득했어요. 어머니는 요리하시다 말고 달려나오시고 아버님도 일어나셔서 굉장히 반겨주셨어요. 진짜 상다리 휘어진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은 식탁이었습니다. 어머니가 심지어는 요리 솜씨도 좋으시고 요리에 관심이 많으셔서 보기에도 이쁘고 맛도 좋았습니다. 문제는 미역국이었습니다. 저는 조개류 알레르기가 있습니다. 홍합, 바지락, 가리비 등등 심지어는 굴도 못 먹습니다. 먹으면 호흡곤란과 발열 증상, 온몸이 빨갛게 두드러기가 납니다.
그런데 어머님이 해주신 미역국이 하필이면 홍합 미역국이었습니다. 저에게 떠주시면서
아가, 홍합 좋은 거 사왔다. 소고기 미역국 끓여주려다가 다른 음식에 소고기 많으니까 국은 맑게 끓였다.
하시는데 싱글벙글 웃으시는 어머님을 보니 제가 알레르기가 있다고 바로 말을 못하겠더라고요. 저는 사람 좋은 미소만 지었어요. 제 국그릇에만 유난히 홍합이 많았고 저는 난감했습니다. 아버님도 드시지 않고 저 먼저 숟가락 들고 국 떠먹어 보라고 하시니 그냥 밥 한 숟갈 먹었습니다. 미역국은 최대한 피하면서 다른 반찬과 먹는데 어머님이
새애기는 밥 먹을 때 국 안 먹니?
하셔서 당황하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억지로 떠서 제 입에 먹여주려고 하는 겁니다. 남자친구는 제 알레르기를 알고 있는 상태고 데이트할 때도 조개류는 절대로 안 먹었는데 계속 억지로 먹이려고 해서
어머님, 제가 사실은 조개류 알레르기가 있어서요. 제 생각해주셔서 만드신 건데 죄송합니다.
이러니 어머님이 더 미안해 하시더라고요. 그 후로 남자친구 표정은 계속 똥 씹은 표정이었고요. 식사 잘 마치고 저를 데려다주는 차 안에서 싸움이 터졌습니다.
너는 우리 엄마가 네 생일이라고 끓여준 미역국을 어떻게 한 입을 안 먹냐?
알레르기 있는 거 알면서 오빠는 내 입에 떠먹이려고 했어?
국물은 괜찮아, 국물은.
혹시 모르는 거잖아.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지.
네 생일 챙긴다고 장 보고 다닌 우리 엄마가 불쌍하다 진짜.
그럼 먹고 숨 못 쉬어서 니네 집에서 송장이라도 치를 걸 그랬어?
뭘 그렇게 오바를 해. 한 입 먹는다고 죽는 것도 아니고 나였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싹싹 긁어 먹었어.
차 돌려. 그럼 지금이라도 가서 먹을게.
누가 애 아니랄까봐 생각이 어리네 어려. 오빠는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 거다 얘기한 거지. 결혼하고 나서는 그런 생각 고쳐야 해.
이러면서 그 후로 말 걸지도 대답하지도 않고 그냥 갔습니다. 짜증나게 말투를 애 다루는 마냥 말하는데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 세 살 차인데 제가 내릴 때도
다음부터는 어른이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다 먹는 거다.
이러고 가는데 얄미워서 그냥 차문을 꽝 닫고 바로 뒤돌아 집에 들어갔어요. 제가 그 자리에서 미역국을 먹는 게 맞나요? 제가 잘못한 게 있다면 조언해주세요.